제목 충성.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충성이란 말 그대로 충성을 하는 것이지 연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이행할 뿐이며 행하였다고 사례를 바랄 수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십구 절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누가복음 십칠 장 구 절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사례하겠느냐? 십 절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 우리의 소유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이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언제든지 백 퍼센트 아멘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십구 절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였으니 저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이십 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그리고 순종하는 것이 충성입니다. 잠언 이십 장 육 절 많은 사람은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세상의 사람들은 자기의 인자함만 자랑합니다. 믿는 자들 중에도 충성된 자는 없다는 말입니다. 꼭 하나님께 대가를 바라는 것이 지금 우리들의 신앙입니다. 시편 백일 편 육 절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거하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수종하리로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충성된 자를 찾습니다. 그에게 직분을 맡기시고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또 충성된 자를 찾아서 가르치라고 하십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저희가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예수님도 우리에게 그런 귀한 직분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이십 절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복을 받은 우리들은 누구든지 직분을 맡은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라. 십칠 절 내가 내 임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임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직분을 맡았노라. 십팔 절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인하여 내게 있는 권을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라. 하나님께 충성치 아니하고 세상 일에 열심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에 게을리하는 사람들입니다. 게으른 종입니다. 디도서 이 장 십 절 떼어 먹지 말고 오직 선한 충성을 다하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선한 충성을 떼어 먹지 말아야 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십오 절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십육 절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니 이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십칠 절 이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그것을 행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것 같이 믿음의 진보를 보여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이십 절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십일 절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십오 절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십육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상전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니. 디모데전서 사 장 십오 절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십육 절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삼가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느니라. 충성된 자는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듯이 우리가 주님에게 충성되게 행하면 주님이 우리를 아끼십니다.
주님이 기뻐 받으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을 시원케 하는 일은 그의 뜻대로 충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충성된 종이 되어야 합니다. 잠언 이십팔 장 이십 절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하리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습니다. 이 세상이 모두가 주님의 것이므로 주님의 명하신 일에 충성을 하면 그들이 주님의 것이므로 주님이 복을 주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사십육 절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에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그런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계산과 방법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성도들의 마땅히 행할 것을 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여. 이 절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삼 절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사 절 몸이 하나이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에베소서 오 장 삼 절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의 마땅한 바니라. 사 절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민수기 십이 장 칠 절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나의 온 집에 충성됨이라. 하나님은 모세와 명백히 말을 했습니다. 이는 그는 하나님의 온 집에 충성되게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충성치 못한 자는 꿈이나 이상으로 알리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된 자들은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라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히브리서 삼 장 오 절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충성하였고 육 절 그리스도는 그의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라. 예수님은 그의 집 맡은 자로 충성하십니다. 자비하고 충성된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섬기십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 그러므로 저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충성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구속하려 하심이라. 십팔 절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느니라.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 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삼 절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치 않기 위하여 죄인들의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자를 생각하라. 사 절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오 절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육 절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하였으니. 칠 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팔 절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구 절 또 우리 육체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늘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여 살려 하지 않겠느냐. 십 절 저희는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회케 하시느니라. 십일 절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달한 자에게는 이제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 십이 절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십삼 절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이십이 절 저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저에게 순복하느니라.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이십일 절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이십이 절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이십삼 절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치 아니하며 큰 것을 바라는 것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한 것이 주님에게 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그 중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착하고 충성된 종에게는 열 고을의 권세를 주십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칠 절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팔 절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이십구 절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삼십 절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좇았사오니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이십팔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좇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이제 생명을 살리는 말씀을 우리가 맡았으니 우리가 죽도록 충성하여 생명의 면류관을 얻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우리는 조물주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은 백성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영생을 약속하셨으니 그 무엇이 더 우리에게 필요하겠습니까? 다만 영생을 위하여 일을 하는 우리로서는 충성을 다하고 영생을 위하여 하는 일에 어려움이 있을 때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을 위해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